어, 추운데? <laughs> 지금 밤 열 시 반이거든요. 얼른 뛰고 지하철 저기 사물함 보관함 시간 전에 얼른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시간 봐서 시간 체크하면서 뛰려고 합니다. 오, 춥다. 시계야, 잘해보자. 우와, 사 킬로미터 뛰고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엄청 빠른 페이스로 뛰었어요. 와, 시계가 됐어요. 어린이 대공원에서만 안 되나 봐요. 끝, 십 킬로미터 끝. <laughs> 화장실 안 갔으면 좀 더 빨리 도착했으려나. 오, 이제서야 요 신발이랑 적응을 좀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쪽만 여기가 계속 아프거든요. 여기 보니까 저번에 상처가 나 있었어요. 뭐가 이렇게 자꾸 배기는데 모르겠다. 어. 짜잔. 귀엽죠? 딸기 네일을 했습니다. 집에 딸기 있는데 얼른 가서 먹고 싶다. 와, 집 가서 밥 먹으면은 열두 시예요. <laughs> 퇴근하고 힘들다. 내일 또 저는 출근을 합니다. 이만 안녕. 오늘은 수영을 갔다가 예약 풀이거든요. 그래서 열일을 하고 저녁에 러닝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출근 전이에요. 수영 다녀오겠습니다. 짠! <laughs> 햄버거 맛 두 개냐고요? 뭔가 감자튀김은 안 먹고 싶고 최소 주문 금액을 맞춰야 돼가지고 뭐 사놓으면은 이따가 뛰러 가기 전에 먹을까 하는데 글쎄요, 하루에 햄버거 두 개를 먹으면 건강에 굉장히 나쁠 것 같거든요.
다음 주에 저 마라톤 나가요. 근데 짧은 거, 십 킬로미터.
어디요?
어,
완주하면 뭐 줘요? 메달 주나?
메달 주던데요?
왠지.
<laughs> 안녕히 가세요. 마라톤 디데이 십 일입니다. <laughs> 얼른 뛰러 가려고요. 위에 갈아입고 안에 레깅스 입고 갑니다. 뚝섬으로 갑니다. 지겨워요. 뭔가 다른 코스 뛰고 싶은데 아는 데가 없기도 하고 가까운 데가 거기뿐이어서. 일단 고! 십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안 뜬다. 오사공 페이스로 뛰었습니다. 내일 인터벌 할 거예요. 십이 점 왕필수템. 오늘은 디데이 구 일입니다. 처음으로 인터벌 하러 가요. 인터벌 처음 해보는데 하면 좋다 해가지고 한양대 트랙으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퇴근하고 <laughs> 지금 곧 열 시인데요. 불 켜져 있겠죠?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불 꺼지면은 귀신 쫓아온다고 생각하고 뛰려고요. 트랙 처음 오는데 엄청 크네요. 사람이 거의 없고 엄청 넓네. 불 안 꺼지겠지? 어, 이렇게 불 꺼지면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귀신이고 뭐고 집에 갈래. <laughs> 와, 넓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미 불이 꺼진 것 같아요. 그냥 주변 조명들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혼자 못 뛰는데?
다리가 매우 아픔. 아니, 제가 오늘 십 킬로미터를, 아니다. 첫 인터벌을 했거든요. 십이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대박이죠. 십이 킬로미터를 뛰고 일 킬로미터 피비도 찍었답니다. 일 킬로미터에 사 분 사십 초?
피비를 찍고 거리 피비도 찍었어요. 십이 킬로미터를 풀로 뛴 건 처음이어가지고. 그리고 십이 킬로미터를 심지어 오 분 공팔 초 만에 뛰었답니다. 그래서 시-, 총 한 시간 만에 완료를 했습니다. 첫 인터벌이어가지고 사실 뛰는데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트랙을 처음 뛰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그리고 인터벌이 제가 좀 유튜브로 공부를 많이 해봤었는데 그래도 몰라요. 잘 모르지만 보니까 뭐 사백 뛰고 사백 쉬고 사백 뛰고 사백 쉬고 뭐 이런 거 봤었는데 왜 사백이지? 했거든요. 이제서야 의문점이 풀렸어요. 트랙이 사백 미터더만. 그래서 무진장 크더라고요. 근데 트랙은 좋은 점이 바닥이 폭신폭신했어요. 그래서 뭔가 더 편하게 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밤늦게 가서 그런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편하게 뛰었답니다. 어제 인터벌하고 출근을 했는데요. 어제 편집하고 잔다고 한 네 시쯤에 잠들었거든요. 근데 일곱 시에 눈이 번떡 떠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 시간밖에 못 잔 상태인데 인터벌을 너무 늦게 무리하게 해서 그런가? 무리? 아무튼 잠이 안 와요. 왜 이러지? 각성 상태인가 봐요. 이것도 할머니가 만든 거예요?
다.
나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원래 안 챙겨 먹었는데. 근데 이거 먹고 피부 좋아졌다?
뭐요? 미네랄?
아니, 그냥 이렇게. 마라톤 디데이 일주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데 뛰시는 분들도 많은데 전 놀러 왔습니다. 오늘은 러닝화가 아니에요. 화이팅! 카페 왔어요. 금은빵 카페. 오늘 강아지 있으려나? 가봅시다. 금비, 금비, 금비. 어. 아, 금비다. 금비. 귀여워. 이거랑 바스크 치즈케이크 먹자. 맛있겠다. 오랜만에 러닝 복장 아니고 사복 입은 날이에요. 눈에 지금 뭐가 나가지고 눈화장을 전혀 못했어요. 땡땡 부었다. 네. 컵이 너무 예쁘네요. 이거는 바닐라 빈 라떼, 키나마, 그리고 금비. <laughs> 오늘 금비가 없대요.
뭔가 어, 러닝 브랜드 모자를 사면은 막 그런 브랜드 대회 아니어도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너무 나이키, 너무 아디다스 이러니까 좀 부담스러워. 모자를 사러 어딜 가야 되지? 날씨가 좋은데 안 뛰다니. 대단한데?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날씨가 좋은데 쉬는데 안 뛴다. 간이 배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디다스 대회잖아요? 근데 집에 나이키 모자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쓰고 나가기에는 뭔가 좀 그래가지고 모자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모자를 안 쓰기엔 얼굴이 다 탈 것 같아가지고. 얼굴이 오늘 완전 부었다. 모자 뭐 살까요? 잘 모릅니다. 이러다 왠지 나이키 그냥 뭐냐 아디다스 거 사고 올 수도. 오늘 짱 부었네 근데? 이게 빠지질 않네. 어때? 나 좀 멋있는 듯. 결국 마음을 비우고 아디다스 모자를 사러 왔습니다. 이거 깜장으로 사야겠어요. 흰색은 자신이 없고. 오, 시원하겠다. 아, 흰색이랑 고민되네요, 갑자기. 깜장색을 더 잘 쓰겠죠, 근데? <laughs> 와, 이 모자 예쁘다. 사실 러닝 모자보다 이런 게 더 좋아요. 귀엽잖아. 코엑스 오면 꼭 먹고 가셔야 됩니다. 코엑스 맛집. 아이스크림. 안녕. <laughs> 아, 여기 밥이 있구나. 오늘은 오리발이 끼는 날입니다. 아싸. 네, 자전거. 자전거 타고 집에 갑니다. 출근이 아니에요. 좋다. 수영 갔다 왔습니다. 수영 갔다가 지금 정수기 설치 기사님 기다리고 있어요. 열한 시까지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정수기 설치하고 한 시에 집 재계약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집주인분이 집 좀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제 깨끗하게 치웠어요. <laughs> 또 월세를 올리시겠대요. 너무 슬픈 일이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아, 수영을 갔다 오면 머릿결이 다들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수영을 다니는데 머릿결 좋은 분들 너무 신기해. 왜 정수기 기사님이 안 오실까요? 정수기 기사님이 오셔야 빨리 밥을 먹는데. 틈새로 수건을 갭니다. 배고파요. 다 겠는데 안 오시네. 야, 나 이거 모르겠어.
자, 야, 발을 천천히 앞으로 놔봐.
어색해.
하나, 어, 그치.
앞으로.
둘, 좋아. 뭐야? 신발 신는 고양이 같네. 천천히 걸어.
어색하다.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짜잔. <laughs> 발꼬락 양말 샀어요. 아니, 이게 뛸 때 저는 무지외반증이 조금 있거든요. 발이 살짝 이렇게 돌아가 있는데 근무 환경 때문에 구두를 좀 많이 신었어가지고 여기 발가락이 좀 돌아가 있는데 엄지랑 검지가 뛰면서 계속 이렇게 마찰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뛰는 동안 자꾸 이렇게 신경이 발가락으로 가가지고 이거 한번 시켜봤습니다. 귀엽죠, 색깔? 오늘 한번 신어보려고요. 근데 이거 불편하면 안 신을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틱짝. 저는 후회했어요. 싱글렛 시킬걸. 싱글렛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금, 토, 일. 디데이 삼 일입니다. 왕. <laughs> 제가 디데이 사 일이랑 오 일차는 영상을 못 찍었어요. 왜냐면 그날이었거든요. 컨디션이 최악. 올해 이번에 유난히 또 생리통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뛰지도 걷는 것조차 힘든 그런 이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너무 좋은 타이밍. 마라톤 때 안 터진 게 어디예요? 그래서 오늘은 뛸 거예요. 오늘 사실 저는 일주일 전부터는 빵런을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빵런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대회 전에 한 번도 아직 뭔가 원하는 그런 기록이라고 해야 될까요? 원하는 무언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대회 전에 한 번만 딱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만약에 뛰다가 조금이라도 아, 아니다 하면 멈출 거긴 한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려고 해요. 동마는 귀하니까. 와.
여러분, 근데 제가 고민이 있어요. 그 지금 한 시 오십오 분인데 두 시에 제이티비씨에서 가민팩을 오픈을 해요. 그래서 가민을 사면은 제이티비씨 마라톤 참가권을 주거든요. 근데 가민이 비싸잖아요. 근데 마침 또 제가 가민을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있어가지고 하, 고민되네. 아, 근데 뭔가 십 킬로미터인데 아니야, 나쁘지 않은데? 어떡하지? 귀여워. 뛰러 갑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또 그 와중에 무진장 심하대요. 그래서 일단은 가게 뛰기 전까지만 마스크를 끼고 가려고 합니다. 어차피 뛰면서는 다 마실 거지만 가보자고. 장갑 꺼내고. 아, 아, 아. 아, 배 아파. 진짜 피나요. 또, 또 봐. 오늘은 뚝섬 유원지로 왔습니다. 꺼. 어머, 웬일이야. 안녕. 뛰다가 너구리 만남. 안녕. 너구라.
아니, 지금 먹을 게 없어가지고 배고파서 그러는 거야.
아, 배고파서? 나도 줄 게 없네. 어떡해, 귀여워. 먹을 게 없다. 미안. <laughs> 안녕. 끝. 러닝 끝. <laughs> 룸메가 집에 김치찌개 해놨대요. 오, 히히, 좋다. 오늘 너구리 만났잖아요. 뛰다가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처음에 살짝 기절할 뻔했고 놀래가지고 그러다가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오, 오늘 또 끝.